지난 십이월 삼십일일 에스비에스의 이천이십 년 연기대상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이 시상식에서 엄기준 배우님이 중장편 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 김소연, 이지아, 유진 배우님이 공동으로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며 남녀 최우수상을 모두 펜트하우스 배우들이 싹쓸이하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하지만 기대했던 김소연 배우님의 대상 수상이 불발되어 큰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역대급 악역 연기로 대체불가의 최고 연기를 선보이고 있는 김소연 배우님은 실제의 모습이나 성격과는 정반대의 천서진 역할을 섬뜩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특히 드라마에서 아버지의 죽음을 방치하고 돌아와 피아노를 치는 연기는 한국 드라마 역사상 역대급이라고 할 만큼 소름끼치는 장면이었습니다. 심수련을 연기한 이지아 배우님도 엄청난 연기력을 발휘하였습니다. 젊어서 겪었던 역경을 잘 알고 있기에 어려움을 딛고 최고로 우아하고 아름다운 배우로 성장해준 노력이 감동스럽기까지 합니다. 과거 아이돌 그룹 에스이에스 출신 유진 배우님은 또 다른 의미에서의 성공 신화입니다. 연기에 도전하였다가 사라져간 수많은 아이돌 출신 배우들 속에서 연기력 논란을 잠재우고 최고의 배우로 다시 태어난 유진 배우님을 보면 팬으로서 그리고 시청자로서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중학교 삼 학년에 데뷔하여 오랜 연기 경력을 가진 김소연 배우님의 신들린 연기는 한 차원 높다는 것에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화제의 드라마였던 스토브리그에서 야구팀 드림즈의 단장 역할을 맡아 사이다 리더십을 보여주었던 백승수를 완벽하게 연기해낸 남궁민 배우님의 대상 수상도 충분히 가능했지만 펜트하우스의 열렬 팬이었던 저로서는 김-, 개인적으로 김소연 배우님의 대상, 그리고 남궁민 배우님과 엄태준 배우님의 최우수상 공동수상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면 적어도 남궁민 배우님과 김소연 배우님의 공동 대상은 어땠을까요? 아무튼 저의 마음속에서의 이천이십 년 연기 대상은 김소연 배우님이시고 아마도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펜트하우스가 종영까지 이 회를 남기고 있고 시즌투와 시즌쓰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펜트하우스 배우님들의 열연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